이거.
야, 이거 매, 동시에 몇 개가 돌아가는 거야? 아,
두 개요.
그러니까 내 느낌은 <laughs> 내가 지금 이게 못 봤니 내가?
예.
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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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감성. 나 이걸로 저기 좀 그 연하게 좀 부탁해.
어?
아.
이미 아,
뜨아요, 아요?
아요.
아, 아, 아.
뜨아 드시면 안 돼요?
미리 얘기하셨어야 되는.
<laughs> 뚜아를 먹으면 안 되냐고요?
네, 준비할게요.
<laughs> 아, 아, 요런 정이 좋네. 서로 이렇게 나눌 수 있으니까. 아,
어, 집게는 어디서 난 거예요, 형?
여기 주셨어.
어. 아, 아니, 아니, 저 아니, 아니, 설마 형 제가 형이 네, 설마 가, 갖고 오신 줄 알았어요?
내가 설마 억수분식에서 <laughs> 아니 내가 이걸 설마.
아니, 깜짝 놀랐네.
먹고 싶다던 게
좋다 좋아. 아,
이거였어. 아, 아닌데?
어, 여기 안에 있을 거예요. 아이고, 그거 누가 다 집어갔나 본데?
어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형이 다 줬어.
형이 다, 다
없어. 아.
뭐가 없어요?
야, 그 저기
다 줬어. 아.
돌을 가져와야 될 것 같아.
그거 하나 그거 하나만 갖고 와라.
네.
아니, 그렇게 온 국민을 다 챙기느라고.
야, <laughs> 있어. 저
네. 요걸 하나 더 드시고, 예, 저희 교환할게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그래.
그거 맛있어 그거.
먹어보세요.
음, 맛있다.
맛있지?
음.
맛있어.
꽈배기.
음.
저는 이, 저는 이 찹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음. 그럼 나는 한 개도 못 먹을 뻔했어.
음, 음, 음. 나는 못, 난 못 먹었어, 결국에.
어, 다시 바꿔볼까요?
아니야, 아니야.
음.